실록에 진짜 기록된 조선 최고 부자들입니다. 3위 한명회. 세조부터 성종까지 4대 왕을 섬긴 권력가. 실록에는 전답과 노비가 셀 수 없이 많다고 적혀 있습니다. 한양에만 대저택 여러 채. 심지어 성종이 직접 한명회 집이 궁궐보다 크다며 불편함을 표시했을 정도였죠. 전문가 추정으로는 현대가치 약 1조 원 규모입니다. 2위 심온. 태종의 장인이자 조선 초기 최고 재력가. 실록 기록에 따르면 재산이 막대하여 헤아릴 수 없다고 나옵니다. 그의 집 규모가 워낙 커서 태종이 신하집이 이렇게 크면 안 된다며 경고했다는 기록도 남아있어요. 추정재산 약 2조 원. 결국 상황 세력이라는 의심을 받아 비극적으로 생을 마감합니다. 그리고 1위 윤원형. 명종시대 문정왕후의 동생. 실록엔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. 권세로 재물을 모으니 그 부가 헤아릴 수 없다. 전국의 토지를 소유했고 백성들 사이에선 윤원형 집 종이 양반보다 잘 산다는 말이 돌았습니다. 전문가들은 그의 재산을 현대가치 약 3조 원으로 추정합니다. 문정왕후가 죽자마자 유배형을 받았죠. 조선에서 권력과 재산 둘 다 가지면 끝은 비참했습니다.